코리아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청소년 여러분 꼭 도전하세요.
누구보다 빛날 청소년 여러분들의 위대한 도전을 저희 엔플라잉이 응원합니다.
도전하는 여러분들이 아름답습니다. 꿈나무들의 위대한 도전을 응원합니다.
더 위대한 도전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.
여러분의 꿈을 향해 위대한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.
멈추지 않는 도전이
꿈을 이루는 비결입니다.
글로벌 코리안 여러분, 더 위대한 도전에서 꿈을 펼쳐보세요.
더 위대한 도전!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
세계 한인
미래의 주인공입니다.
글로벌
코리안!
글로벌 코리안
더 위대한 도전!
The Great Challenge
The Great Challenge Go for it!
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여러분을
여러분을 기다립니다.